안녕하세요. 여의도 산재전문 노무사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방송했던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의 제이 탄으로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한 핵심적인 일곱 가지 질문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의 취지와 지원 조건, 그리고 받는 그 혜택, 그리고 신청할 때 필요한 그 서식과 관련된 설명들은 어, 지난주 방송했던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보다 자세하게 어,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해서 대표적인 질문 일곱 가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어, 고용유지조치계획서는 언제 제출해야 하는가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고용유지지원금 제도를 신청하는 그 절차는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어, 고용유지조치계획서를 먼저 작성하고, 그 다음에 고용유지조치계획서에 따라서 고용을 유지했을 경우에 그 한 달간 유지했던 그 비용에 대해서 정부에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하는 절차, 이렇게 두 가지의 절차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용유지조치계획서는 결국 고용유지조치를 실행하는 그 최소한 하루 전날에는 고용유지조치계획서를 작성해서 고용노동부에 신청을 해놔야 고용유지조치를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고용유지조치계획서는 고용유지조치를 실행하는 그 하루 전날까지는 신청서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해서 궁금해하는 질문 두 번째, 고용유지조치 계획을 실행한 이후에 인력을 감원해야 될 경우, 그 경우에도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의 그 취지는 매출액이나 생산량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원을 해고하지 않고 고용을 유지하는 경우에 정부에서 지원금이 나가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고용이 유지되고 있다는 그 조건이 성취되어야 고용유지지원금이 지원이 되는 형태의 제도이기 때문에 고용유지지원금 제도는 최소한 고용유지 조치가 시행된 날로부터 고용유지 조치가 종료된 그 날까지는 감원 조치를 하지 말아야 하고, 그, 어, 최종적으로 종료된 그 날로부터도 최소한 일 개월까지는 인력 감원 조치는 없는 조건 하에 고용유지지원금이 지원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해서 궁금해하는 그 세 번째, 어, 고용유지조치계획서에 나와 있는 그 휴업의 의미와 고용유지조치계획서 또 다른 유형에 해당되는 휴직의 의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휴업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어, 사업장 전체를 쉰다는 의미가 아니고 사업장 전체에서 근로자가 일하는 총 근로시간이 어, 기준월 이전 육 개월부터 기준월 이전 사 개월 사이에 해당되는 그 총 근로시간 대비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감축하는 경우, 다시 말해서 어, 근로시간 단축이나 교대제 개편 등을 통해서 어, 이전 대비 어, 기준월에 해당되는 근로시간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경우에 해당되는 휴업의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휴직의 경우에는 고용을 유지하는 것 조치로서 특정 근로자들을 상대로 어, 일 개월 이상 어, 휴직 조치를 취했을 경우에 그 경우에 휴직 조치를 취했다, 이렇게 어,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휴업이나 휴직을 한 경우에 사업주는 어, 휴직수당 또는 휴업수당의 의미로 해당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급하고 지급된 금액의 사분의 삼이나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고용유지지원금을 정부로부터 신청해서 받는다. 이런 의미의 고용유지지원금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해서 궁금해하는 그 네 번째, 어, 고용유지 조치계획서를 제출한 이후에 회사의 급박한 사정으로 어, 휴직이나 휴업의 규모를 변경해야 될 사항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 뭐 답변은 간단합니다. 모든 행정 절차에는 변경 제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용유지 조치 계획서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용유지 조치 변경 계획서를 작성해서 고용센터에 제출하면 그 제출된 내용을 바탕으로 고용유지 조치를 실행했을 때 그때 실행한 후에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한 그 다섯 번째 질문, 고용노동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다른 지원금 제도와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간혹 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고용촉진장려금제도, 고용창출장려금제도, 고령자 고용연장장려금제도, 그리고 청년 추가고용장려금제도, 이렇게 많은 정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이런 제도와 고용유지지원금 제도는 현재 중복돼서 지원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두 가지 질문 사항에 대해서는 행정 절차적인 문제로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고용유지 조치 계획서를 제출할 경우에 준비 서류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용노동부에 신청하는 뭐 그 서류에 있어서는 신청서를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신청서가 바로 고용유지 조치 계획서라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서식의 내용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서류와 함께 첨부되어야 될 서류를 지금부터 설명드리면 어, 가장 기본 서류에 해당되는 근로계약서, 그리고 취업규칙, 뭐 이런 서류 같은 경우는 소정 근로시간을 정확히 확인하기 위한 그 자료로 어, 제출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휴업과 휴직에 대한 근로자 동의사항, 그리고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근로자 대표 선임에 대한 확인을 할 수 있는 근로자 대표 선임서, 그 다음에 근로자 대표 동의를 받았던 그 근로자 대표 동의 확인서, 어, 휴업과 휴직에 대한 동의사항을 확인하는 서류와 그 휴업과 휴직의 어, 수당과 기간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서류를 어, 제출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신청 조건에 해당되는 그 확인 서류로 매출액이나 생산량이 감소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매출 장표나 그 다음에 재고 물량을 확인할 수 있는 재고대장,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어, 기타 매출액이나 생산량이 감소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서류들을 어, 제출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할 경우에는 어떤 서류가 첨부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어, 이 서류도 마찬가지로 보시는 바와 같이 고용유지지원금 신청서를 작성해서 휴업은 총 근로시간의 단축을 통해서 고용을 유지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총 근로시간의 단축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출퇴근 시간과 관련된 어, 출퇴근 카드와 같은 자료를 첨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휴직과 관련된 고용유지지원금 신청서를 작성할 경우에는 어, 해당 근로자가 휴직했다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정리해서 첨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 이상으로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한 대표적인 질문 일곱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와 관련한 신청 서식은 어, 네이버에서 전경국 노무사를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가 나옵니다. 제 블로그에 고용유지지원금 제도의 신청 서식이나 어, 제도에 대한 안내와 관련된 팜플렛을 제가 붙여 놓을 테니까 어, 내용을 한번 보시고 어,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